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소개해드릴 차량은 포드 F350입니다. 차량 보시겠습니다. 2020년 4월식으로 2300km를 주행한 신차급 차량입니다. 고급스러운 블랙 컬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 견인고리 장치가 적용되었습니다. 17인치 휠 타이어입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전동식 사이드 스텝이 적용되었습니다. 실내입니다. 고급스러운 컬러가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리모컨과 크루즈 컨트롤이 적용되었습니다. 계기판 보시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2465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around view가 적용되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뒷좌석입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으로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